일 단원 분수와 소수의 혼합 계산입니다. 자, 여기에서 괄호가 없는 분수와 소수의 혼합 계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런 계산을 해결하고자 할 때에는요, 분수를 소수로 고치거나 소수를 분수로 고쳐서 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곱셈, 나눗셈, 덧셈, 뺄셈이 섞여 있는 혼합 계산이다라고 했을 때에는 그 계산의 순서가 매우 중요한데요. 일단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고 이어서 덧셈과 뺄셈을 나중에 계산을 해주어야 합니다. 곱셈과 나눗셈 중에서도 앞에 나온 것부터 순서대로 해결을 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것을 살펴볼게요. 일과 사분의 일 더하기 영 점 오 나누기 팔분의 오 곱하기 영 점 사라는 식이 주어져 있을 때 이때 우리는 나눗셈, 곱셈을 먼저 해결을 해주시는데요. 이때에도 나눗셈이 먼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앞선 것부터 일 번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곱셈을 해결하고 마지막으로 덧셈을 해결을 하게 되지요. 그렇다면 일과 사분의 일, 사분의 오로 바꾸어 주시고 영 점 오 나누기 팔분의 오를 계산합니다. 영 점 오는 십분의 오로 바뀌어지면서 나눗셈이 곱셈으로 팔분의 오의 분모와 분자를 바꾸어 곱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계산의 결과는 중간의 과정에서 약분을 하여서 표현이 되면서 오분의 사로 나타내어질 거예요. 그리고 소수 영 점 사를 분수 십분의 사로 바꾸어 주었기 때문에 이제 곱셈의 문제도 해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로 나눠서 약분을 해주시고요. 따라서 오, 오, 이십오분의 사, 이, 팔입니다. 라고 표현이 가능하지요. 자, 분수를 더해주는 것이 마지막 활동입니다. 따라서 사분의 오다라고 하는 것은 백분의 백이십오로 이십오분의 팔만큼은 백분의 사를 곱해서 삼십이로 따라서 이 값이 백분의 백오십칠이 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일과 백분의 오십칠이다라고 답해 볼 수 있게 되지요. 자, 이와 같이 분수를 소수로 또는 소수를 분수로 고칠 수 있다라는 방법에 따라 소수를 분수로 바꾸어 계산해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지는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요. 이번에는 다른 방법을 선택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자, 일단 일과 사분의 일 더하기 영 점 오 나누기 팔분의 오 곱하기 영 점 사라고 얘기를 하였을 때 이때 우리는요, 일과 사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 일 점 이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일과 백분의 이십오의 형태로 바꿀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더하여라. 영 점 오는 소수로 그대로 두고 팔분의 오는 분수로 천분의 육백이십오의 형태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소수로는 영 점 육이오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곱하기 영 점 사, 계산의 순서 나눗셈을 먼저 해결해 준다 하였으므로 나누어서 나오는 값은 영 점 팔, 그리고 난 다음에 뒤에 영 점 사 그대로 내려줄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곱셈을 또다시 해결해 주어야 되기 때문에 곱해서 나온 값 영 점 삼이와 앞에 일 점 이오만큼을 더해서 일 점 오칠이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일과 백분의 오십칠이다 라고 하는 값과 일 점 오칠이라는 값이 서로 같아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지요. 이와 같이 괄호가 없는 분수와 소수의 혼합 계산의 방법 살펴보았습니다.